세 달 전쯤에 있었던 일입니다. 전 그날 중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냈던 친구 네 명과 함께 종로 승인동으로 술을 마시러 갔습니다. 모두 완전히 떡이 되도록 마신 후 슬슬 헤어지려는데 저와 같은 방향에 사는 친구놈이 토를 한다고 난리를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저는 나머지 세 명을 먼저 집으로 돌려보내고 녀석을 겨우 진정시켰습니다. 그땐 이미 지하철도 끊긴 시간인지라 일단 친구를 데리고 근처에 있는 피씨방으로 갔습니다. 딱히 할만한 게임도 없어서 인터넷 서핑을 하다 보니 슬슬 잠이 쏟아지더군요. 친구는 이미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저도 잠을 참을 수가 없어서 잠시 엎드려서 잠이 들게 되었죠. 그런데 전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어두운 주택가에서 아까 먼저 보냈던 친구 중 한 놈이 택시를 타고 가고 있는데 뒤에서 검은 자동차 하나가 계속 따라오는 겁니다. 그리고 친구가 택시에서 내리자마자 그 검은 차가 친구를 납치하듯 태워서 끌고 가버리는 꿈이었습니다. 순간 깜짝 놀라서 잠에서 깼는데 곤히 자고 있던 옆자리의 친구도 헉헉거리며 깨있더군요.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들었던 우리는 곧장 피씨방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 아까 꿈에 나왔던 친구에게 메시지를 보냈는데 반응이 없는 거였습니다. 전 불안해져서 계속 전화를 했고 다행히 친구는 잠에서 깬 목소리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 혹시 뒤에 검은 차 하나가 따라오고 있지 않냐고 물었는데 검은색 오피러스 한 대가 따라오고 있다고 하더군요. 깜짝 놀란 저는 아무 말 하지 말고 바로 택시에서 내려서 사람 많은 쪽으로 뛰어가라 했습니다. 다음날 친구가 하는 말이 자기가 내리자마자 뒷차에서 덩치 큰 남자 두 명이 내리더니 자기를 미친 듯이 쫓아왔다고 합니다. 친구는 다행히 근처 편의점으로 들어가서 겨우 잡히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친구는 즉시 그 일을 종로경찰서에 신고를 했는데 알고 보니 그런 식으로 사람들을 납치한 후 중국의 지방 소도시나 어촌으로 인신매매하는 집단이 있어서 수사 중이라고 했답니다. 술에 취해서 혼자 택시를 타는 친구를 노렸던 것 같더군요. 만약 그때 제가 피씨방에서 그런 꿈을 꾸지 않았더라면 지금 그 친구는 어떻게 되었을지 정말 상상만 해도 소름이 끼칩니다.